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사 제이십 장 광해군과 인조반정 그리고 정묘호란, 병자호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인물은 광해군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이순신에 대해서 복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칠 년 동안 쓴 일기는 무엇이다? 난중일기죠. 이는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에 등재되었다. 이 번, 이순신 장군이 해전에 사용한 무엇은 돌격선 역할을 하는 함선이었으며 거북선이죠. 이것은 사천해전에서 첫 출전한 이래 일본 수군에게 공포의 대명사가 되었다. 그러나 조선 수군의 주력함은 실제로 무엇이었다? 판옥선이죠. 이순신 장군은 정유재란의 마지막 해전이었던 무엇에서 전사하였다? 노량해전에서 전사하셨죠. 오늘 배울 한국사 교과 내용은 광해군과 인조반정 그리고 정묘호란, 병자호란에 대해서 공부하고 주요 인물은 광해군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한국사 연표에서 살펴보면 천육백삼십육 년에 일어난 병자호란을 중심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이 당시 중국의 왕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명나라는 이백칠십칠 년 동안 존속했던 왕조인데 천삼백육십팔 년에 홍무제 주원장이 원나라를 몰아내고 세운 한족 왕조입니다. 그 이후에 천육백사십사 년에 만주족 또는 여진족이 세운 청나라에서 멸망하였습니다. 중국 역사를 살펴보면 한족이 세운 왕조도 있겠지만 이민족에 의해서 세운 왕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원나라와 청나라입니다. 조선시대는 중국의 명나라가 존속하고 있는 시기였는데 임진왜란을 통해서 명나라가 점차 그 세력이 쇠약해지는 틈을 타서 후금이라는 나라가 건국되었습니다. 이 후금은 천육백십육 년에 만주족 출신인 누르하치가 건국한 나라입니다. 이 나라 이름을 후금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송나라 때 여진족이 세웠던 금나라가 있었는데 이 금나라는 몽골에서 멸망하였습니다. 이 멸망한 금나라를 계승한다는 의미로 국호를 다시 금이라고 정했습니다. 이전의 금나라와 구분하기 위해 후금이라고 불려집니다. 만주족이 처음에 세운 후금이라는 나라가 점차적으로 세력이 강해져서 결국은 청나라가 됩니다. 이 청나라는 이백구십육 년간 존속했던 왕조입니다. 누르하치가 후금을 건국한 이후에 그 대를 이어서 홍타이지가 제이 대 칸이 되었는데 그는 천육백삼십육 년에 호를 청나라로 고칩니다. 이 홍타이지가 바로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을 일으킨 장본인입니다. 이 청나라가 점차적으로 세력을 확장해서 천육백사십사 년에는 마침내 명나라를 멸망시키고 베이징을 수도로 삼으면서 중원을 통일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명나라뿐 아니라 몽골, 위구르 지역, 티베트를 모두 정복하여 중국 역사상 가장 큰 영토를 이루었습니다. 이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붉은색으로 표시된 것이 명나라인데 청나라는 그 세력을 훨씬 확장해서 이와 같이 광대한 영토를 확보했습니다. 보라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바로 오늘날의 중국인데 오늘날의 중국보다도 훨씬 큰 영토를 차지한 중국 역사상 가장 큰 영토를 가진 왕조였습니다. 이 청나라는 천구백십일 년에 신해혁명으로 멸망하고 아시아 최초의 공화국인 중화민국이 수립됩니다. 오늘 공부할 광해군 시대의 역사를 공부하기 전에 먼저 그 주변국의 흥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고려왕조가 천삼백구십이 년에 멸망하고 조선왕조가 이성계에서 건국되었습니다. 그 당시 원나라는 불과 백 년을 넘기지 못하고 멸망하고 홍무제 주원장에 의해서 명나라가 건국됩니다. 이 명나라는 이백칠십칠 년간 존속했던 왕조입니다. 조선이 건국하고 난 이후에 그 이백 년쯤 지나서 선조 임금 시절에 임진왜란 정유재란이 발발함으로써 조선은 큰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선조를 뒤이어서 광해군이 즉위했는데 그 당시 중국에는 큰 정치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명나라가 임진왜란을 도와주면서 그 세력이 점차적으로 약화되면서 만주 지방에서는 누르하치가 세운 만주족 국가인 후금이 건국되었고 이 후금은 몽골 제국에서 멸망한 금나라를 계승한 나라였습니다. 이처럼 광해군 시절에는 중원의 정치적인 상황이 급변하는 시절이었습니다. 이 광해군은 인조 반정에서 쫓겨나고 인조가 새로운 임금으로 등극하였는데 이때 후금은 세력을 점차적으로 넓혀서 홍타이지가 청나라를 건국합니다. 이 청나라가 마침내 명을 멸망시키고 중원의 새로운 주인이 됩니다. 이 홍타이지가 두 번이나 조선을 침략하였는데 그것이 바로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이었습니다. 이러한 격변하는 정치적인 상황에서 광해군은 그 역사의 중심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광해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광해군은 조선 제십오 대 임금이었으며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선조는 피난을 떠나고 광해군을 세자로 책봉하여서 광해군이 군조를 이끌고 전란을 수습했습니다. 광해군은 백성들을 안정시키고 군수품, 군량미, 어병을 모아 백성의 신망과 지지를 받았습니다. 임진왜란 정유재란이 끝나고 선조를 뒤이어서 광해군이 임금에 오르게 됩니다. 이 광해군은 중립외교를 표방했습니다. 임진왜란 때 원병을 보내면서 조선을 도왔던 명나라는 왜란 이후에 그 국력이 급속히 쇠약해졌습니다. 한편으로는 천육백십육 년에 만주족 누르하치가 후금을 건국한 것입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주변국의 정세를 광해군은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었고, 위기에 빠진 조선을 도와줬던 명나라를 일방적으로 의리에 따라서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을 취하는 실리 외교를 취했던 것입니다. 후금이 점차적으로 세력을 확장해오자 천육백십구 년에는 명나라가 후금을 공격하기 위해서 조선의 참전을 요구했습니다. 이때 광해군은 강홍립 장군에게 만여 명의 군사를 줘서 참전하게 만듭니다. 이때 광해군은 강홍립 장군을 불러서 상황에 따라서 실리적으로 대처하라는 명령을 하달합니다. 이때 명이 후금에게 대패한 상황이 벌어지고 강홍립은 후금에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후금과 적대적인 관계를 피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실리적인 외교를 폈던 광해군은 천육백이십삼 년에 인조반정으로 폐위가 되고 강화도와 제주로 유배를 당하게 됩니다. 이 인조반정의 배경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 광해군의 가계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으로 야기된 중종반정으로 왕위에 오른 조선 십일 대 임금 중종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중종과 장경왕후 윤씨 사이에서 난 인종이 십일 대 임금으로 등극하지만 병약해서 구 개월 만에 승하하고 동생인 맹종이 십삼 대 임금이 됩니다. 이 맹종이 재위 이십삼 년 만에 후사 없이 승하하자 이복 조카인 하성군을 양자로 삼아 왕위를 계승합니다. 이분이 바로 조선 십사 대 임금 선조입니다. 이 선조는 중종의 후궁인 창빈안씨의 아들인 덕흥군의 셋째 아들입니다. 즉 선조는 왕위 계승의 직계 혈통이 아니라 서자 출신인 덕흥군의 아들로서 조선 최초의 방계혈통 국왕인 것입니다. 조선은 직계 혈통인 장자 계승이 원칙이었는데 선조에 와서 그 전통이 깨진 것입니다. 선조는 서자 출신의 왕이라는 컴플렉스가 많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선조가 왕으로 즉위하자 선조의 아버지인 덕흥군은 덕흥대원군으로 추존됩니다. 대원군이라는 것은 방계혈통으로 왕위가 계승될 때 그 임금의 친아버지에게 주는 칭호입니다. 우리가 대원군 하면 조선말 쇄국정책으로 유명한 흥선대원군 이황을 먼저 떠올리는데 실제 조선에는 총 네 명의 대원군이 있었고 덕흥대원군이 최초의 대원군이며 생전에 대원군이 된 사람은 흥선대원군이 유일합니다. 선조는 부인을 여덟 명, 자녀를 십사남 십일녀를 두었습니다. 왕비가 두 명, 후궁이 여섯 명 있었습니다. 첫 왕후는 천육백 년에 승하하고 천육백이 년에 인목왕후 박씨가 왕비로 간택이 됩니다. 오늘의 주요 인물인 광해군은 후궁인 공빈 김씨의 둘째 아들로서 선조와 마찬가지로 서자 출신이었습니다. 임란 발발 후에 광해군이 세자로 책봉되었는데 그것은 전란으로 왕의 후사를 긴급히 정해야 할 필요가 있었고 그 당시에 왕후로부터 난 아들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인목왕후로부터 영창대군이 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조는 적자인 영창대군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선조는 천육백팔 년에 승하하고 광해가 십오 대 임금으로 등극합니다. 이때 광해군은 왕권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세력들을 하나씩 제거합니다. 자신의 형인 임해군을 천육백구 년에 사사시키고 천육백십사 년에는 영창대군마저 살해하고 자신의 어머니격인 인목왕후를 폐위시킵니다. 왕권의 위협이 되는 세력을 없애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지 모르겠지만 도덕적으로 보면 패륜적 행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구실로 인조반정이 일어나서 광해군이 쫓겨나고 선조의 또 다른 후궁으로부터 난 인조가 조선의 십육 대 임금이 됩니다. 이 인조반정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천육백이십삼 년에 서인 일파가 광해군 대북파를 몰아내고 능양군을 옹립한 사건입니다. 능양군은 선조의 다섯째 서자인 정흥군 원종의 아들입니다. 반정의 맹분은 이와 같습니다. 그 첫 번째가 폐모살제, 즉 어머니를 폐하고 형제를 죽였다라는 것이죠. 인목대비를 폐위시키고 임해군과 영창대군을 살해한 패륜성을 문제 삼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배명 친후금 정책을 문제 삼았습니다. 임진왜란 때 명나라에서 우리 조선을 도와주었는데 명을 배반하고 후금과 친하는 것은 성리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배은망덕한 짓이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광해군의 내정문란을 문제 삼았습니다. 왕권 강화를 위해 궁궐을 지어 경제가 파탄났던 것입니다. 이 인조 반정을 통해서 정권을 잡은 인조 반정 세력의 정책은 기존의 광해군의 중립 외교 정책을 비판하고 친명 배금 정책을 실시하였습니다. 즉 명나라와 친하고 금나라를 배척한다라는 정책이었죠. 이러한 친명 배금 정책이 바로 정묘호란, 병자호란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임진왜란으로부터 이어져서 병자호란까지의 연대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선조 임금 시절에 임진왜란이 발생했고 임진왜란이 발생하자마자 광해를 세자로 책봉하고 군주를 맡기게 하였으며 선조는 피난을 떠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천오백구십칠 년에 정유재란이 계속해서 발발했고 인목 왕후가 영창대군을 출산하게 됩니다. 영창대군이 출생하자 선조는 세자를 폐하고 영창대군을 새로운 세자로 책봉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선조가 사망하고 광해가 천육백팔 년에 선조를 이어서 임금에 등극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광해는 왕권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영창대군을 살해하게 됩니다. 한편 만주지방에서는 누르하치가 후금을 건국하게 됨으로써 광해군은 중립외교를 표방하게 됩니다. 이러한 중립외교와 여러가지 광해군의 도덕적 결함으로 인하여 인조반정이 일어나게 되고 인조가 새로운 임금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중립외교 정책을 바꿔서 친명 배금 정책을 표명하게 됩니다. 인조반정 직후에 이괄의 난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이괄의 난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면 천육백이십이 년에 이괄이 함경북도 백마절도사에 임명되어 임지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신경유라는 사람이 권유를 해서 천육백이십삼 년에 일어난 인조반정에 가담하게 됩니다. 이때 이괄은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공행상에서 이등공신으로 책록되고 평안도 백마절도사로 임명되면서 불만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논공행상에 불만을 품은 이괄이 천육백이십사 년에 북방군 일만 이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한양으로 입성하게 됩니다. 이때 인조는 반란을 피해 한양을 떠나 공주까지 피난을 가게 됩니다. 조선시대의 반란으로 인해서 임금이 한양을 떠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천육백이십사 년 사월 달에 이괄의 난은 평정되고 이괄은 부하장소에서 살해를 당하였습니다. 이러한 이괄의 난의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와 같습니다. 이괄이 관할하고 있던 부대는 북방군으로서 후금과의 국경을 맞이하고 있는 중요한 부대였습니다. 이러한 북방군이 감소됨으로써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 후금과 청의 침공을 제대로 막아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더구나 반란에 실패한 이괄의 잔당 몇 명이 후금으로 도망갔고 이들이 후금의 길잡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이괄이 난 이후에 마침내 천육백이십칠 년에 후금이 조선을 공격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정묘호란입니다. 정묘호란은 천육백이십삼 년에 인조반정으로 집권한 서인들이 친명 배금 정책을 내세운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선의 정책에 불만을 품은 후금의 홍타이지가 천육백이십칠 년에 삼만 명의 군사로 조선을 침입하게 됩니다. 그해 삼월 십일일에 평양을 함락시키고 인조는 강화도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이때 정봉수, 이립 등의 어병이 전투에서 승리하는 일이 벌어졌고 마침내 강화가 성립되고 후금과 형제관계를 맺었습니다. 후금이 건국되고 난 이후에 점차 그 세력을 확장해서 천육백삼십 년에 홍타이지가 청으로 이름을 바꾸고 다시 조선을 침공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병자호란입니다. 병자호란은 청나라의 홍타이지가 십이만의 군사로 조선을 침공했습니다. 침공한 명분은 조선의 친명정책과 명나라를 공격하기 이전에 배후의 안전 확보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때 청홍타이지는 일 차 목표는 명나라를 멸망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명나라를 공격할 때 명나라와 친선관계에 있는 조선이 배후에서 청나라를 공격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배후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 조선을 침공한 것입니다. 이때 조선은 임경업 장군이 백마산성에서 강하게 항쟁했습니다. 하지만 청나라는 임경업과 직접적인 전투를 회피하고 곧바로 한성까지 빠른 속도로 진격했습니다. 청나라가 너무 빠른 속도로 한성을 공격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묘호란 때처럼 인조가 강화도로 피난 갈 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인조는 사십 일 동안 항전을 했지만 결국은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한산성은 고립되어 있었고 식량이 사십 일치밖에 없었기 때문에 결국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항전하고 있는 동안 주화론과 척화론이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최맹결이 이끄는 주화론자들은 전쟁을 피하고 화친하자고 주장하였고, 김상헌을 중심으로 한 척화론자는 명분과 의리를 수호하기 위해 전쟁을 벌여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결국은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고 인조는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인조의 두 왕자인 소현세자와 봉림대군 부부가 인질로 심양으로 잡혀가고 육십만 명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때 수많은 여성들도 같이 잡혀갔는데 이 잡혀갔던 여성들이 그 이후에 고향으로 돌아오는 사례가 있었고, 이러한 여성들을 환양녀, 즉 고향으로 돌아온 여자다라는 뜻에서 환양녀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 환양녀가 환양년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나쁜 의미로 사용된 그 어원이 됩니다. 청나라에 패배한 인조는 삼전도의 굴욕을 겪게 됩니다. 삼전도의 굴욕이라 하는 것은 인조가 홍타이지 앞에서 삼배구 고두례를 한 것입니다. 이것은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고개를 숙이는 예절이었습니다. 조선의 건국 이래로 최초로 당하는 굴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병자호란의 대패 원인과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인을 살펴보면 조선은 임진왜란을 통해서 국력이 상실됐으며 인조반정 이듬해 일어난 이괄의 난으로 인해서 북방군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 당시 군사들은 오합지졸의 군사였으며 수성 위주의 방어 전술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최고 지휘관이 무능했으며 남한산성은 고립되어 있었으며 내부에 비축된 식량은 사십 일치에 불과했습니다. 청나라에 의해서 강화도도 함락되고 하삼도로부터 구원군이 왔긴 했지만 지속적인 패배로 인하여 사기가 저하됐습니다. 반면에 청나라는 기병을 통한 빠른 진격으로 한성을 점령했습니다. 이 병자호란의 영향으로 조선에서는 북벌론이 팽배했습니다. 청나라에 복수해야 된다는 것이죠. 병자호란 이후에 청나라로 인질로 잡혀갔던 소현세자와 봉림대군 중에서 이 봉림대군이 인조를 이어서 제십칠 대 효종으로 등극하게 되고 북벌론이 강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북학운동이 일어났으며 이것은 청나라의 앞선 문물을 수용하고 배워야 한다는 각성이었습니다. 여기서 소현세자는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갔다가 귀환하면서 카톨릭과 서양 과학을 들려오려고 했습니다. 즉 소현세자는 북학운동 쪽에 섰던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청나라를 철천지 원수로 생각하고 있는 인조는 소현세자의 이러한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친청행위로 비난을 했습니다. 이 소현세자는 천육백사십오 년에 사망을 하게 되는데 인조가 소현세자를 독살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나돌았습니다. 오늘은 광해군과 인조반정 그리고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주에 공부할 내용은 한국사 제이십일 장 실학사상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주인공은 정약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